바지 뜨거워.
그래야 역광이야.
인정해 너. 다은이 그거 아마 이거 이거 들고 올 거야. 아직 인여자.
발판? 근데 현정이는 왜 나간 거야?
아 진짜 걔는 진짜 진짜 나 걔, 걔만 생각하면 진짜 짜증이 나가지고.
아니 나는 왜 진짜 멀쩡한 애가 왜 나갔나 해가지고
현정이 현정. 아니 지가 지가 아프다고 때려놨는데 아프다고
응. 어.
약간.
아니 근데 그걸 나가기 위해서 그만둔 것 같진 않은데 연봉도 걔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잖아.
근데 그 나갔을 진짜 그냥 해지해달라고.
그래 잘 산다, 잘 살잖아.
걔 지금 너무 잘 됐어.
어머니도 잘 될 거 있나? 그러고 나온다고 해서 달라진 건 없잖아.
마음은 편해서? 아 근데 왜 근데 우리는 진짜 그 필요한
막 의도적 탓인가요?
잘 들었네, 해피까지.
내려오는 거 아니야?
저 아니요?
까만 옷. 아니야?
아니요, 쟤는 혜진이에요. 정관장에 있던 혜진이.
아, 그래.
어, 맞아. 머리 스타일도 비슷해서 나도 헷갈려.
원유 멀리서 보니까 비슷하고.
저기 저, 저, 저쪽에 뭐 공 같은 거 들고 있네.
어, 저 뒤에 맨디다, 맨디, 맨디, 맨디.
양쪽에.
맨디에, 어, 양쪽에 팔에 팔 끼네.
양쪽에 맞지? 하얀색. 하얀색.
맞아, 맞아.
맨날 폼롤러로 와.
응, 콩 눌러.
오늘은 폼롤러네.
어? 어, 그니까. 어머니가 그 내가 그 사진이 해피카드리가 좋거든. 어, 이렇게 가려.
너무 귀여운디? 요즘에 더 가르마 많이 타더라고요.
음, 양효진.
지금 삼 층밖에 없어서 삼 층으로 드릴게요.
십 번으로 십 번인가 중앙에서
네, 십 번으로 드릴게요. 인당 팔천 원 결제하셨어요.
빨리 내려오지 말죠.
네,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하세요.
자리, 자리는 없죠.
어떤 아, 저도 번호 거기 쓰여 있어요.
좌석 번호 없죠.
저 파이프 존 F 있어요?
오늘 삼 층밖에 없어요.
그 이 층에는 어디 있어요?
이 층 오늘 다 나갔어요. 아, 이 층 더블유 일 구역이에요.
그러면
아, 네, 더블유 일이 떨어진 자리밖에 없어서 같이 앉으시려면 삼 층으로 가셔야 해요.
그러면 일 번 요거 하나 주고요. 일 번에 하나 주세요.
그러면은 네, 삼 층으로 두 장 드릴게요.
삼 층이에요? 네, 그래요?
두 장 만 육천 원입니다.
그거는 한 장 그냥 두고 그 옆에 어이구, 어이구, 또 돈 널쳤다.
아.
있어요?
잠시만요.
하나 일반으로 주고.
따로 앉으실 거예요?
아니, 같이 붙어 앉을 거예요.
사십삼 번, 사십오 번.